한국정반 M-Flat 미니정반은 저희가 첫 번째로는 연마면의 정도를 신경 쓰고요. 두 번째는 외관도 신경을 많이 써서 제작하는 제품입니다. 정밀도는 첫 번째 정밀도는 작은 미니 정반 같은 경우는 보통 오 미크론 안으로 작업을 해드립니다. 그리고 메인 안쪽에 한 육십 퍼센트 안쪽까지는 일, 이 미크론이고 팔십 퍼센트 안까지는 삼, 사 미크론, 전체 면에서 오 미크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물론 사이즈마다 약간씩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. 예. 그리고 모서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사십오 도, 측면은 사십오 도 했는데도 사십오 도 끝부분도 칼날처럼 날카로운데 저희는 다 그라인딩 작업을, 물광 작업을 하기 때문에 날카롭지 않고 매끄럽게 작업해 드립니다. 그래서 실제 사람이 손으로 이렇게 작업할 때 이게 부-, 부드러워서 뭐 만족감이 타사 제품에서 높습니다. 어떤 제품을 이렇게 잘못하면 손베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모서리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제 보시면은 여기는 R 테크놀로지라고 해서 저희가 R 작업을 다 해드립니다. 라운딩을 주죠. 그리고 그라인딩만 하는 게 아니고 이제 광까지 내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반짝반짝 거릴 거예요. 그래서 상당히 모서리 보면 이렇게 매끄럽게 다 작업이 됩니다. 그러니까 외관도 측면도 폴리싱도 다 해드리고요. 타사 제품에 대해서 외관 작업이 차별화가 되어 있습니다. 작업자가 사용할 때 만족감이 높은 이유가 외관도 그렇고 정밀도도 높기 때문인데, 이건 실제 손으로 만져보면 차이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